일단 카카오맵에서 필터링 카페, 이제 강화도이고, 예, 교동대교 다리를 건너서 네, 이곳으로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곳으로 오셔서 이쪽에 있는 수로들이 어, 교동의 읍내리 수로라고 하시는 곳인데요. 이렇게 어, 바로 치고 그냥 오셔서 이쪽 골목으로 들어오셔도 되고, 이 구간에서 낚시가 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또 이쪽 수초가 좀 많이 있는 지역, 이 구간에서 어, 집중적으로 많은 조사님들이 께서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어, 저는 어, 올 초봄에 이쪽에서 하려다가 자리가 워낙 없어가지고 이쪽에서 했는데, 그래도 운 좋게도 어, 월척급 붕어 두 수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에는 어, 다녀보니까 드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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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를 한 흔적이 있고요. 이쪽에 집중적으로 어, 조사님들이 많이 계시다는 점. 네, 그리고 항상 낚시를 하면서는 어, 여기 주변에 어, 농민분들과 트러블이 없, 없도록 항상 주초를 주의 깊고 안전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삼월 초 초봄에는요, 걸었다는 월척일 만큼 어, 엄청난 조과를 보였고, 또 어, 하지만 최근에 어저께 오월 십육일 날 어, 찾아서 어, 낚시를 했을 때는 어, 그림은 상당히 좋고 꿀렁꿀렁 붕어들도 많이 놀고 했었는데, 어, 제가 판단하기에는 그때만큼은 아니고 낮에 낚시를 했는데 그래도 작은 붕어 세수에 그쳤습니다.
이쁜 붕어에서 나와줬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시즌에 방문을 하시려면은 어, 낮에 어, 자리를 잡아 놓으시고 밤낚시에 본격적으로 하는 게 좋은 조과를 기대하기 좋지 않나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네, 한번 다녀오시고요. 클린 낚시 잊지 마시고 오늘도 감사드립니다.